지금 보시는 건물이 펜1이라고 펜 스테이션 부근에 이 모건 스탠리 글로벌 투자 은행이 있는 곳입니다. 정말 아주 높은 곳에 있는데요. 이 펜 스테이션 부근의 가장 큰 빌딩 중에 하나죠. 네, 모건 스탠리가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지금 소비 심리 같은 경우에 일단 미중 간의 이 무역 긴장 완화에 대한 기대감을 많이 이제 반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이 소비자 심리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5월 뉴욕 연방준비은행이 조사한 1년 기대 인플레이션, 1년 뒤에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될까 조사를 해보니까 3.2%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4월에는 0.04%포인트 더 높았거든요. 근데 일단 이렇게 낮아졌다는 의미는 관세 전쟁 휴전이 아무래도 소비 심리에 어떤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서 이렇게 기대 인플레이션이 3.2%로 낮아진 거죠. 그래서 이제 모건 스탠리와 함께 또 유명한 글로벌 투자은행인 JP 모건 같은 경우는 이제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다, 좀 비관적으로 봤어요. 무역 전쟁이 여전히 진행 중이고 경기 둔화 조짐도 보이고 있다 하면서 경계심을 늦추지 않았는데, 아직까지 미국의 중앙은행격인 연방준비제도가 지금 견지하고 있는 기본적인 태도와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금리가 어떤 상황에서든 대비하는데 적절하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신중론을 고수하고 있고, 파월 의장은 계속 지금까지 그 모습을 좀 유지하고 있죠. 지난해 말 이후부터 유지를 하고 있고, 상당수의 연준 인사들이 일단 올해 아마 9월 이후에 금리 인하를 할 것 같고, 하더라도 뭐 한 번 정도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거든요. 원래 한 4번 정도 할 거라 얘기 나왔었잖아요. 그러다가 2번으로 줄어들었고, 이제는 아예 한 번 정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지금 이 안개에 휩싸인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의 저 첨탑처럼 미국 경제의 어떤 불확실성도 상당히 짙은 상황이죠. 실제로 미국 상무부가 발표한 4월 도매 재고를 보면요, 9,087억 달러 수준이었어요. 그래서 전월 대비 0.2% 증가했는데, 이 고율의 관세가 부과되기 전에 이 재고가 급증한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물가 상승 압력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도매 재고가 오르는 게 꼭 장점은 아닙니다. 꼭 좋은 소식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물가가 앞으로 상승할 수 있다는 압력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아마 7월부터는 물가가 많이 오르지 않을까라고 우려하고 있는데, 과연 트럼프 대통령이 장담한 것처럼 인플레이션이 없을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